대표님, 저 이제 곧 결혼하잖아요. 이제 혼수 세트 좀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괜찮은 냄비 세트 추천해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혼수용이니까 4개 정도 했을 때 얼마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한 2, 30만 원 선에서 4개 정도 오는 세트 생각하고 있고 합리적으로 쓸만한 냄비를 사고 싶거든요.
세트로 2, 30만 원이면 완전히 좋은 프리미엄급은 어렵고, 내가 몇 가지 보여드릴 테니까 본인이 디자인이나 이거는 봐봐.
네.
냄비라는 건 특성상 다른 조리 도구보다 오래 쓰거든. 특히 스테인리스 냄비는 잘만 쓰면 평생 쓸 수 있는 거이기 때문에 나의 기준을 먼저 얘기를 하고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첫 번째는 스펙. 디자인 같은 경우는 개인의 취향이 있기 때문에 틀릴 수 있는데 스펙은 되게 중요해요. 바디는 2.5T 이상 되는 거, 뚜껑은 1T 이상 되는데 가능하면 1.2T. 이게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오래 냄비를 쓰기 때문에 바디 두께가 너무 얇으면 타거나 뭐 이런 게 있어요. 또 하나는 내가 오늘 추천하는 냄비 중에는 바닥 3중이라고 그래가지고 바닥에 붙인 그 임팩트 냄비나 brazing 냄비는 내가 추천을 안 해요. 왜냐면 통오중 위주로 할 거고 가스불을 많이 또 쓰고 금속 같은 경우는 오래 끓여야 되거든. 그런 것들 때문에 나는 통오중 제품 바닥 2.5T, 뚜껑 1T에서 1.2T, 가능하면은 1.2T가 좋다. 왜 그러냐면 뚜껑의 무게가 어느 정도 있어야 요리하는데 압이 생기거든. 꼭 지켜주고, 그 다음에 디자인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개인의 취향. 그 다음에 요즘에는 중국산이라고 베트남산이라고 뭐 안 좋다 이런 거는 아니라고 봐요. 지금은 중국이 더 잘 만들고 인건비가 싸다 보니까 베트남 같은 경우도 품질은 괜찮은데 가격이 싼 게 있어요. 지금 원산지보다는 스펙, 그 다음에 디자인, 그 다음에 앞으로 계속 써야 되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을 때 AS 믿을 수 있는 브랜드 이렇게 좀 설명할게요. 수입 브랜드인데 쿡에버부터 볼게. 쿡에버 냄비 추천하는 냄비는 별도 이름이 없어. 보면 희한한데 쿡 304 프리미엄 인덕션 통오중 스텐 냄비 이렇게 돼 있어. 이 냄비를 내가 추천하는 이유는 디자인이 딱 봐도 심플하고 군더더기가 없어. 세척하기도 좋고 오래 써도 질리지가 않을 것 같아. 개인 취향이지만 나는 심플하고 그냥 깔끔한 디자인이 더 좋아해. 오래 써도 질리지가 않고. 나는 스펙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디자인을 봐. 쭉 내려가 보면 여기 나왔지. 이게 중요해. 바디 두께가 2.5mm, 2.5T, 뚜껑이 1.2mm. 정확하게 좋은 스펙이야. 너무 무겁지도 않고 오래 써도 튼튼한 스펙. 그 다음에 디자인도 심플하고 질리지가 않을 것 같아. 그래서 이 냄비를 추천하고, 가격은 184,900원, 20만원도 채 안 된 거지. 정말 착해. 대신 베트남에서 생산하고 있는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여러 가지 조건에 의해서 가격이 싼 거기 때문에 디자인만 마음에 들고 스펙만 괜찮으면 뭐 괜찮다. 자, 여기는 브랜드는 퀸센스인데 세신 퀸센스라고 이렇게 많이들 얘기해. 통오중 냄비고 6종에 35만원이야. 와, 가성비 진짜 정말 좋은 거고, 스펙을 한번 볼게. 이 스펙이 사진상으로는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정확하게 기재가 돼 있는지, 만약에 없으면 전화로 문의해서라도 확인하고 사라. 왜냐면 가격이 좀 비싸니까. 이렇게 쭉 봤는데 바디 두께와 뚜껑 두께 이런 게 스펙을 확인할 수가 없어. 이런 거는 직접 전화해서 물어보는 게 좀 좋을 것 같고, 가격은 괜찮은 것 같아. 좀 아쉬운 거는 디자인이 핸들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이 조금 나는 마음에는 들진 않아. 내 기준으로 좀 아쉽다라는 거.
대표님, 근데 두께 전화해서 물어봤는데 2.5T가 아니라 그러면 사지 말아야 되나요?
세신에서 국내 생산하기 때문에 2.5T 아닐 수도 있어. 뭐 한 2.3T라든지 이 정도까지는 괜찮고, 뚜껑 같은 경우도 뭐 1T까지는 괜찮을 수도 있는데, 근데 그 이하로 막 내려간다 그러면은 나는 추천하진 않아.
이번에는 한일 스테인레스 냄비를 한번 볼게. 4종짜리 베르겐 냄비가 있는데 통오중 제품이고 4종에 36만 9천원. 가격은 좀 괜찮은 것 같고, 이것도 국내에서 제조를 했고 몸체는 2.5T, 뚜껑에 대한 부분은 안 나와 있고 아마 뚜껑도 한 1T에서 2.2T 정도 되는 가격이고, 그래서 36만 원이면 괜찮은데 나는 개인적으로 핸들이나 이런 뚜껑 부분이 디자인이 좀 아쉬운 것 같아. 민경 씨는 좀 어때?
전 좀 둥글둥글해서 귀여운 것 같은데요.
그래? 일단 요 가격도 괜찮다. 한일을 추가로 하나 더 추천하는 거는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헤르만이라는 제품인데, 요 제품을 내가 아까 베르겐보다 추천하는 이유는 난 디자인이 이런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을 좀 좋아하거든. 왜냐면 오래 써도 질리지도 않고 또 세척하는데도 좀 좋고, 그래서 이런 깔끔한 디자인이 나는 좋아서 요 제품을 추천드리는데, 다만 이 제품이 지금 6종에 45만 원이거든. 30만 원이 좀 넘어가는데 개별 단가로 봤을 때는 아까 베르겐보다는 좀 싸. 한 7만 원도 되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요 스펙이 가능하면 좀 눈에 잘 띄게끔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업체들이 바디가 2.5T, 뚜껑이 2.2T 가장 스탠다드한 기준이거든.
스펙은 똑같아요?
요런 기준에 맞는 제품을 좀 구매해라. 다음에 알텐바흐 제품은 냄비 중에 최근에 SNS에 316T1 이렇게 새로운 디자인이 어때?
확실히 고급스러워 보이기는 해요.
고급스럽지.
묵직해 보이고.
근데 이것도 나의 개인 취향이지만 이렇게 사선으로 된 냄비가 사실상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오래 쓰다 보면 용량도 그렇고 세척하는 데도 그렇고 사용상에 좀 불편함이 있어, 내 개인적으로. 그래서 냄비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핸들이나 이런 부분이 심플하고 이렇게 직선으로 내려가는 거, 스트레이트형으로 그런 냄비가 나는 추천을 해. 그래서 보기는 좋은데 실제 사용하면 되게 불편함도 있고 별로 나는 추천하진 않아. 차라리 통호 중에 316 T1으로 되어 있는 이 심포니아 냄비, 이 냄비는 굉장히 오래됐는데 그래도 무난하다라고 나는 생각을 해. 바디도 그렇고 뚜껑도 그렇고. 요게 지금 36만 원이거든. 근데 공동구매할 때 잘 사면은 아마 30만 밑으로 29만 원대도 살 수 있는 냄비이기 때문에 심포니아 냄비도 좀 추천을 해.
공동구매를 노려봐야겠네요.
그렇지. 알텐바흐는 지금 SNS 공동구매 많이 하니까 그때 29만 원대 아마 살 수 있을 거야.
이것도 스펙이 똑같아요?
일단 재질이 316 T1이라고 하니 이것만 해도 좋은 것 같아. 통호 중에 바디 두께하고 그런 건 좀 안 나온 것 같아. 근데 바디 두께는 내가 알기는 2.5T가 맞고 뚜껑은 아마 1mm나 아니면 1.2mm인데 그래도 이 냄비는 내가 써봐서 아는데 괜찮다. 근데 상세 페이지에서는 스펙이 좀 안 나오네.
대표님, 그러면 가격 신경 쓰지 않고 조금 더 고급스러운 라인도 있나요?
내가 우리 딸, 아들이 만약에 결혼한다라면 지금 추천한 것보다 조금 더 프리미엄급을 좀 선물하고 싶은 브랜드가 한 두 개 브랜드가 있어. 그걸 한번 내가 설명해 줄게. 셰프인이라는 브랜드가 있어. 동원금속이라고 해서 냄비를 만든 지가 꽤 오래됐고, 여기 홈페이지에 와보면은 구리 들어간 거 304, 316 T1 종류별로 재질별로 쭉 나와 있거든. 여기서 내가 추천하는 거는 316 제품. 왜냐면 셰프인은 기본적으로 316을 주력으로 하는 브랜드야. 요 냄비인데 316 통오중 스텐 냄비 79만원. 가격이 좀 부담스럽지.
진짜 비싸네요.
<laughs> 근데 이 냄비를 좋아하는 이유는 나온 지는 꽤 오래된 냄비인데 이 디자인 봐봐. 핸들도 좀 두툼하고 그 다음에 바디 두께도 두꺼워. 또 스티머도 이렇게 보면 눈에 띄지 않게끔 이렇게 살짝 올라와 있어. 이 디자인이 정말 질리지도 않고 심플하고 굉장히 군더더기 없고 굉장히 좋다. 그 다음에 스펙도 316에다가 두께가 바디 두께가 3.5T야.
진짜 두껍다.
지금까지 내가 설명했던 2.5T보다도 1mm가 더 두껍다는 얘기. 뚜껑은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러니까 그만큼 무게가 더 많이 나가지만 또 혼수용이니까 내가 딸한테 선물하는데 정말 좋은 거 선물하고 싶잖아. 그리고 이렇게 보면 밑에 실리콘까지 붙여져 있어. 그래서 뜨거운 거라든지 또 미끄럼 방지가 되기 때문에 요 냄비는 굉장히 좀 프리미엄급이다. 70만 원이지만은 정말 내가 딸한테 선물하고 싶은 그런 냄비다. 그렇게 되고, 또 한 개 브랜드는 SNS에서 공동구매 많이 보고 있는 AMT 브랜드야. 네이버에서도 거의 top 랭킹 브랜드인데, 사실 AMT는 프라이팬을 독일에서 수입을 하고 있어요. 스텐 냄비는 요거는 사실 거의 국내 제조예요. 또는 베트남.
음.
그리고 요거 제조하는 회사가 어디냐면 방금 얘기했던 셰프인.
아,
동원금속에서 OEM 생산을 해줘. 그래서 가만히 들여다보면 냄비가 좀 비슷비슷해. 다만 100% 셰프인에서 생산을 안 하고 자기 나름대로의 다양한 제품이 추가로 또 있어. 그렇기 때문에 셰프인에 없던 제품도 AMT에 있기 때문에 AMT 냄비도 추천한다. 예를 들자면 이런 4종 세트도 보면 아까하고 비슷하죠? 79만 8천원. 가격대도 비슷하고 가격이 좀 어마무시하지.
어마무시하네요.
요 제품도 한번 쭉 볼게요. 디자인이 살짝 비슷한 감도 있는데 요거는 316T 아니야. 어떻게 보면 원자재 가격은 이게 더 비싸. 셰프인은 316이었고 뚜껑 디자인은 나는 셰프인이 좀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셰프인 냄비를 좀 추천하고, 다만 셰프인에 없는 냄비 중에 AMT의 냄비가 좀 괜찮은 게 있으면은 여기도 추천한다. 그리고 스펙을 한번 볼게요. 여기 Made in Korea라고 나와 있지. 이게 이제 한국에서 만든 거야. 독일에서 만든 게 아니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AMT 바디는 2.7T에서 3.5T라고 이렇게 나와 있네. 이런 냄비 같은 경우 아마 3.5T일 거야. 요거보다 얇은 것들은 웍 냄비, 이렇게 동그란 냄비 같은 경우는 한 2.7T 정도 될 거야. 다양하게 스텐을 이렇게 좀 전체적으로 많이 갖고 있다. 그래서 AMT 브랜드도 추천한다.
대표님, 저는 예쁘고 컬러가 있는 냄비도 한번 눈여겨보고 있었거든요. 그렇게 색이 들어간 예쁜 냄비는 어때요?
민경 씨가 보낸 카톡에 있는 냄비 말하는 거지? 내가 한번 확인해 줄게.
네.
아그신 타이거. <laughs> 이 브랜드 많이 들었는데 독일 브랜드로 돼 있는데 아마 중국에서 100% OEM 할 거야. 여러 가지에서 쿠팡도 저렴한 거 많이 팔고 있고 마트도 팔고 막 그러는데 설명해 줄게. 디자인은 젊은 사람들이고 여성이다 보니까 스텐의 칼라가 이쁘면 좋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하는데 보기는 이뻐. 진짜. 내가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거는 아까 얘기했던 혼수용으로 오래 쓰는 냄비는 아까 그런 냄비를 쓰지만 이런 냄비는 라면 끓이거나 간단하게 살 수는 있는데 알아야 될 게 스펙을 잘 보면 세라믹 코팅을 했거든.
스텐의 바깥에 코팅을 했기 때문에 이런 제품은 오래 쓰다 보면 스크래치가 나. 여기는 상세 페이지는 뭐 쏠림이나 이런 자국이 없다고 하지만 벗겨질 수가 있거든. 어느 정도 쓰다 보면은 이 냄비가 지저분해져. 처음에 샀을 때는 되게 이뻐 보이고 하지만 쓰다 보면은 스크래치 나거나 이런 경우도 생기고 별로 추천은 안 하고, 여기 보면 바닥을 브레이징 했을 거예요. 인덕션용으로. 바닥 3중이지. 이런 냄비 같은 경우는 인덕션에는 그나마 괜찮은데 가스불을 쓴다든지 그러면은 이 옆면이 얇기 때문에 물이 없는 요리를 볶음을 한다든지 뭐 이럴 때는 옆에 타, 시커멓게 타. 이런 바닥 3중 냄비는 오래 쓰지 못한다. 그리고 오래 가열하다 보면 바닥을 붙인 거기 때문에 강재를 붙인 거거든. 열에 의해서 떨어져. 그 사이로 이물질도 끼고. 이런 냄비는 우리가 얘기했던 뭐 30만 원대, 비싼 거 뭐 70만 원대 뭐 이런 냄비하고는 차원이 틀리다.
그래도 좀 예쁜 냄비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괜찮은 브랜드 추천해 주실 건 없으세요?
칼라가 들어간 냄비, 이쁜 냄비를 찾는다라면은 첫 번째는 알루미늄 냄비야. 많이 알고 있는 네오플램 같은 경우 세라믹 코팅 돼 있는 그런 냄비들이 컬러풀하고 아기자기하지. 그런 게 있고, 고급스러운 거 사고 싶다 그런 경우는 WMF의 무쇠지만 이런 냄비가 있어요. 퓨전테크 4종인데 40만 원이야. 조금 가격은 좀 있지만은 이 냄비 같은 경우는 혼수용으로 괜찮아. 무쇠에다가 구워낸 거야. 도장한 게 아니기 때문에 겉면이 이렇게 벗겨지진 않아.
빠지거나 그런 건 없겠네요.
다만 무쇠에다가 한 거기 때문에 좀 무겁다라는 게 단점.
스텐으로 된 거는 없어요?
스텐으로 칼라를 입히면 강재를 입힌 거기 때문에. 에델코첸이라는 브랜드가 냄비로 과거에 이런 냄비가 있었거든. 근데 최근에 내가 들어가서 보니까 거의 더 없어. 그러니까 두 가지죠. 정말 잘 나가가지고 품절이 됐거나 아니면 어떤 문제로 인해서 단종이 됐거나. 근데 내가 보는 부분은 잘 나가서 단종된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에델코첸 냄비가 여성분들이 좋아하는데 이렇게 컬러풀하고 이게 두께가 얇을 거예요. 아마 2T? 2T 정도 될 거야. 두께가 좀 얇고 실제 물건을 받아보고 쓰다 보면은 이것도 문제가 생겨. 이런 제품은 나는 추천하진 않아요. 스텐에 칼라 입힌 거는 별로 추천하지 않는다. 만약에 칼라를 선호한다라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고급스러운 거는 WMF 퓨전테크라든지 그거보다 좀 저렴한 걸 원한다라면 네오플램이라든지 세라믹 코팅된 냄비 IH 되는 게 있거든. 그런 거 사셔라. 20, 30만 원대, 그 다음에 프리미엄 제품 이렇게 쭉 설명했는데 민경씨 어느 게 마음에 들어?
저는 원래 컬러가 좀 예쁘다고 생각을 해서 컬러 쪽을 생각을 했는데 스펙이나 디자인 같은 걸 봤을 때 저도 좀 셰프윈 같은 고급 라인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치 그치. 탐나지?
네. 근데 저도 대표님이랑 오래 일도 했고 딸이랑도 나이가 비슷하잖아요. 저한테 하나 선물을 해주시는 게 어떤지.
<laughs> 잠시만, 내가 지금 급한 일이 있으니까 다른 일 좀 보고 <laughs> 다시 얘기하지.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 살림공장 카톡 채널을 추가하시면 영상에 없는 깜짝 이벤트와 파격적인 특가 소식을 가장 먼저 전해드립니다.